자, 오늘은 강아지를 그려볼 건데, 우와, 이런 털 어떻게 그려? 이거 복잡한데 이거 삐죽삐죽 이거 다 그려야 돼요. 막, 예, 겁먹잖아요. 그죠? 이렇게 뭔가 어, 기초과정에서 뭔가 변화무쌍한 형태들이 딱 나오면 굉장히 어렵게 생각을 하시는데, 음, 요런 동물들은 보통 그 기본형을 찾아서 그 기본형 안에 이제 눈, 코, 입을 찾고 그런 식으로 그려 접근을 많이 하는데, 오늘은 완전 생 기초니까 그리드를 활용해서 할 거예요. 이제 그리드 같은 경우는 자, 최소화시키는 거죠. 그리드를 최소화시키는데 아무리 복잡한 형태라 하더라도, 복잡하다라는 건 보통 외형이 불규칙적인 어떤 형태를 가진다던가 여러 개의 조합으로 어, 개체들을 많이 놓고 그린다던가 이제 그런 경우를 얘기하는데, 그렇게 복잡한 요소가 많다 하더라도 창문 안에 가두면 일이 좀 쉬워져요. 그 얘기 뭐냐면 이제 창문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음. 요런 보조선을 그리실 때는 빨간색 펜으로 그리시는 게 좋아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음, 이 전체 이 넓이가 어느 정도 넓이가 되는지를 한번 보고 얘를 창문 안에 가두시는 거예요. 음, 기준선. 이렇게 그리드가 그려져 있는, 이렇게 그리드가 그려져 있는 자를 이용하시면 수직 수평을 삐뚤어지지 않게 그리실 수 있죠. 네. <laughs>
같이 보세요.
네, 같이 보면 좋죠. <laughs> 자, 네. 그래서 이렇게 가로, 가로와 세로의 길이가 어, 같지 않잖아요. 그러면 비례가 이쪽하고 이쪽이 길이가 늘어나는 정도가 다르면 굉장히 좀 어려워요. 그래서 어, 그리드를 정사각형 그리드로 해놓으면 내가 옮겨 그리는 그림 안에 비례를 잡기가 조금 더 쉬워져요. 그래서 정사각형 기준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자, 요것도 이제 삐뚤어지지 않게 기준점을 하나 이렇게 잡으세요. 음, 그러면 요쪽 길이, 이걸 뭐 센티를 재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연필로 하셔도 되고, 네, 해서 대충, 저는 센치 재는 거 아니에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오는지만 보려고 자를 댄 거예요. 그걸 요렇게 가져가 봐. 요건 할 수 있지. 네, 어려워요? 아, 쉽지. 이 정도야 뭐.
네, 누워서 숨쉬기지. <laughs> 자, 어, 그럼 밑에 리본 잘려요? 그럼 거기까지만 그려요? 아니에요. 다 그릴 건데 그냥 기준 네모를 하나 잡아주는 거예요. 내가 여기다 옮겨놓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자, 그러면 요 네모를 창문이 되게 만들어주는 거야. 중심을 잡아주는 거죠. 그러면 이게 중심 잡으려면 또 여기서부터 여기 센치 재야 되니까, 아, 그것도 귀찮지. 자, 이렇게 대각선 범위를 전체를 다 그으셔도 좋지만 대충 중심 교차할 부분을 이렇게 그려볼게요. 자, 그럼 중심이 금방 나오잖아. 그죠? 중심을 찾는 게 중요하니까. 자, 요런 거 이렇게 자 대고 할 때 요 위에 그어진 선과 자 안에 격자가 이렇게 딱 직선이 되게 맞춰 놓으시고 그려주시는 게 좋아요. 그럼 삐뚤어지지 않겠죠? 예. 그래서 이렇게 그리드가 그려져 있는, 격자가 그려져 있는, 자, 아이고. <laughs> 삐뚤어지지 않는다면서 삐뚤어지. 아, 팔목에 힘이 없다 보니. <laughs> 네. 자, 이렇게 해서 전체를 사 등분을 해보는 거예요. 사 등분을 딱 해보, 해놓고 나니까 뭔가 이쪽 빈 여백에 대한 뭐 부담은 좀 없어지죠. 그러고 나서 이 아이의 외곽을 한번 이렇게 보죠. 그럼 이거 다 불필요한 공간이죠. 자, 요거 요렇게 요렇게 잔털 삐져나간 것들을 일단 무시. 그냥 직선으로 쭉 그으셔도 됩니다. 그러고 외곽의 형태를 먼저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도 그냥 쭉쭉 직선으로 해서, 자, 외곽. 여기도 이렇게 외곽의 형태를 볼게요. 자, 그럼 내가 옮겨놓을 그림 안에 어떻게 정사각형을 하나 먼저 그리고 정사각형 안에서 이 빨간색으로 칠해져 있는 불필요한 면을 먼저 잘라내는 연습을 먼저 하시는 거예요. 일단 거기까지 먼저 해볼까요? 네, 해볼게요. 자, 그림 그리실 때는 연필목탄보다는 유탄이 좋아요. 자, 그럼 요렇게 놓고, 자, 이동해서 해볼게요. 자, 정사각형. 정사각형을 하나 먼저 그리죠. 자, 여기부터 여기까지. 저는 화면 안에 들어가게 하느라고 좀 작게 그리는 거고 약간 더 크게 그리셔도 됩니다. 요 길이를 재서 요로 가져가면 되겠다. 그죠? 야, 요렇게 해서 싹 묻혀서, 아, 요렇게 싹. <laughs>
와.
아, 자, 요렇게. 네.
어, 됐죠? <laughs> 자, 안 되고. 자, 이렇게 해주시고 요거 이제 중심을 싹 나누시는 거예요. 사 등분. 해가지고 요거 한번 또 재보세요. 길이가 맞았는지 이렇게 한번 재보시면 되겠죠? 자, 그럼 아까 뭐라 그랬어요? 강아지를 먼저 그리는 것이 아니라 이 정사각형 안에서 불필요한 면을 먼저 잘라내라 그랬죠? 그럼 빨간 면을 먼저 잘라보죠. 자, 요것도 그냥 쭉. 여기서 살짝 올라갔잖아. 이 중심선에서 살짝 올라간 이 면. 됐어. 그 다음에 이쪽에서도 뭔가 이렇게 굴곡이 좀 있는데 이 중심선에서부터 가까운지 먼지만 비교를 해주는 거예요. 그럼 중심선에서 조금 더 가까워지네. 자, 여기 살짝 내려가네. 요런 것들. 그래서 여기 잘리는 면의 형태를 봐주는 거야. 그래서 여기 빨간색으로 칠해놓은 면하고 어, 모양새가 같은지 그것만 비교를 하시는 거예요. 자, 여기서도 한 중간까지 이렇게 잘렸어. 자, 여기서도 이렇게, 이렇게. 야, 강아지 외형이 좀 나왔죠? 네. 이렇게 나는 강아지를 그린 게 아니야. 빨간 면을 그려낸 거죠. 빨간 면을 그려내서 이거는 어떤 방법이냐면 그리드를 기본으로 사용하기는 했지만 백그라운드의 형태와 그 다음에 figure 대상의 형태 비교를 해가면서 내가 형태를 잡아 들어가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그리드를 그리면 그리드만 이용해 가지고 어, 몇 번째 칸에 몇 번에 어, 어, 어느 지점이 걸려 있어, 그거를 다 체크, 지도 보듯이 체크해 가지고 그리다 보면 이게 칸이 많으면 눈이 몇 번째 칸에 들어가야 되는데 칸수를 이렇게 헷갈리지. 그러면 눈이 막 삐딱삐딱해지고 그런단 말이죠. 그래서 그리드는 커다란 비례와 그 다음에 이 눈의 크기 하나가 인상에서 주는 크기와 실제 측량했을 때 주는 크기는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그 오차가 어느 정도인지를 빨리 캐치하기 위해서 그리드를 활용하거나 평면적인 사진을 평면적으로 옮겨 놓을 때 사용하시기 편한 거죠. 그래서 그리드에 너무 의존적으로 사용하실 필요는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커다란 덩어리가 나왔어. 이 덩어리 안에서 이제 귀와 얼굴의 형태로 면을 분리해 주시면 되는데, 자, 보면 여기 얼굴, 얼굴을 먼저 찾아내죠. 자, 얼굴, 귀. 자, 귀가 이쪽에서 얼마나 갔는지, 이 중심선에서부터 여기 안에서 어느 정도 위치에 있는지 그것만 먼저 체크해 볼까요? 자, 이 아래쪽으로 얼마나 내려온 위치에 귀가 귀끝이 있는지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막 까맣게 음영이 져서 그늘이 져서 이게 얼굴의 형태인지 귀끝인지 알 수가 없단 말이죠. 알 수가 없는 걸 내가 설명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보이는 대로 체크해 볼게요. 일단은 자, 보이는 부분만 먼저 체크할게요. 자, 여기 주둥이 끝 살짝 보이시죠? 요 끝 하나로 이 형태를 유추해낼 수가 있어요. 여기 사라졌잖아. 뭉뚱그렸어. 요 끝은 주둥이 끝이라는 거 알 수 있죠? 요거 흰 털로 보이진 않죠? 아, 이 수염인가요? 이렇게 보이는 게 아니라. <laughs> 이렇게 명확하게 드러나 있는 형태로 나머지 형태를 유추해낼 수가 있어요. 예, 그걸 쫓아가 보는 거죠. 눈으로. 일단은 그 범위를, 자, 주둥이 끝의 범위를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여긴 것 같아. 틀려도 좋아. 일단 체크. 자, 여기 중심에서부터 얼마나 내려온 위치에 주둥이가 있는지 쫓아가 보자. 여기도 이렇게 주둥이가 이렇게 있어. 쫓아가졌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잘 모르겠어. 일단 놔두세요. 자, 그 다음에 코, 코 먼저. 형태 중에 이제 명확하게 보이는 것부터 먼저 체크를 해볼게요. 자, 코. 코가 무지하게 크다. 그죠? <laughs> 이 코가 큰 건 그만큼 눈에서부터 코까지의 거리가 기다란 얘기 같아요. 장모 닥스훈트 같거든요. 장모 닥스훈트 같은 경우는 어, 이게 이마에서부터 눈이 여기 있다면 이게 이 범위, 이 길이가 길단 얘기예요. 코끝이 여기 와 있거든요. 이렇게 길단 얘기거든요. 이 길이가. 그래서 눈과 코의 크기가 좀 많이 다르죠. 자, 이렇게 해서 코의 위치 이렇게 잡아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갈라져서 내려오잖아요. 코고만. 그 다음에 아래턱 살짝 보이죠? 코고 잡아주고. 음, 됐어. 그 다음에 뭔가 이렇게 어두운 덩어리가 이렇게 뭉쳐져 있어. 예, 뭔지 모르겠지만 그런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내가 요 그리드 내에서 리본하고 요 턱 밑에 요 목털, 약간 장모로 털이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잖아요. 그 부분만 살짝 털 그리지 마세요. 털 하나하나 그리는 게 아니라 그 부분을 분리시켜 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요 밑에 나비 넥타이를 메고 있죠. 나비 넥타이 중심 잡아주시고, 자, 이제 연결해서 이렇게 붙여주세요. 됐어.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눈의 위치를 찾아줘야겠죠. 자, 여기에서 얼마나 내려온 위치에 이쪽에서 얼마나 간지, 가로와, 가로와 세로를 이용해서 그 위치를 찾는 거예요. 자, 이쪽에서 이만큼 내려온 위치에 있는 것 같아. 자, 여기서부터 얼마나 갔는지 그 위치를 찾으시고, 그 다음에 요 귀 끝에서부터 이쪽으로 얼마나 들어갔는지를 비교하면서 눈의 가로, 세로 범위를 찾아내시는 거야. 예. 자, 일단 그것도 다듬으려고 애쓰지 마시고 이렇게 범위를 찾아서 체크. 자, 코가 여기 있고 눈이 한쪽은 찾아냈어. 그죠? 근데 얘가 고개를 살짝 돌렸다는 걸 아실 수 있죠? 코가 요렇게 요쪽으로 요렇게 돌아가 있는 거 보니 눈도 분명히 여기서 요렇게 돌아가 있구나. 얼굴들은 둥근 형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요렇게 돌아가 있겠죠. 그러고 나서 요게 돌아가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고 나서 보면, 자, 여기 어두운 걸로 까맣게 다 뭉뚱그려져 있어서 눈이 여 밑에까지 있는 것처럼 네, 보일 수 있어. 그렇지만 내가 아, 눈이 이렇게 돌아가 있어 라고 생각하고 얘를 봐주면 요게 눈끝이 아니고 요건 그늘이고 눈끝은 요 안에 있어 라는 게 보일 거야. 그죠? 네, 알고 나서 보면 <laughs> 모르고 보면 이, 이게 다 눈으로 보이는데 내가 요, 요럴 거야 라고 생각하고 딱 봐주면 아, 내가 알고 보는 형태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자, 여기 중심선을 이용해서 어느 정도 거리에 요쪽 눈이 있는지, 그럼 요 라인, 요 라인은 밑으로 내려가지 않고 요 라인 밑으로 내려가지 않은 상태에서 요쪽 눈을 찾아낼 수 있죠. 네. 자, 여기서 이제 실수하지 말아야 할 게 뭐냐면, 이 얘가 이제 고개를 살짝 돌렸잖아요. 돌렸기 때문에 이쪽 눈은 여기로 돌아갔단 말이죠. 그래서 이쪽 눈의 크기와 이쪽 눈의 크기는 같지 않아. 그죠? 돌아갔기 때문에, 돌아가 앉아있기 때문에 훨씬 작을 거예요. 그래서 진짜? 내가 보기엔 똑같은데? 그럼 한번 재보는 거야. 눈의 폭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야. 그럼 그걸 재서 완벽하게 보이는 눈하고 얘는 여기서부터 여기잖아요. 그걸 비교를 해주는 거예요. 아, 자, 어때요? 크기 차이가 나죠? 네, 그래서 어, 자꾸 얘가 나를 바라보고 어, 이쪽 눈이 작은 것 같아. 실제로 재보니까. 그래서 자꾸 여기, 이 눈을 얘 크기만큼 늘려버린단 말이죠. 그럼 얘가 선생님 이 개가 옆을 안 보고 자꾸 나를 보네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laughs> 아시겠죠? 이렇게 위치와 크기 이런 것들을 정해놨단 말이죠. 그럼 여기에서 더 세밀하게 다듬으려고 하지 마시고 이렇게 어두운 덩어리 보이는 거 있죠. 하얗게 보이는 부분과 어둡게 보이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까맣게 보이는 부분을 먼저 유탄을 가지고 칠을 한번 해보죠. 그럼 일이 쉬워져. 자, 까맣게 보이는 부분들이 있단 말이죠. 그 부분을 먼저 이렇게 칠할게. 이거 뭐시기야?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어둡게 보이는 부분들을 먼저 이렇게 칠해 볼게요.
자, 이쪽도 살짝 어둡다, 그죠? 그럼 누르는 힘을 살짝 빼서 강약 조절을 해주세요. 칠해지는 정도의 강약을 조절해 주시는 거예요. 자, 이쪽도 살짝 어두워, 그죠? 이렇게 어두운 부분은 살짝 연하게 이렇게 해서 여기도 살짝 어둡네? 그럼 어두운 부분들만 먼저 이렇게 찾아 나가 주시는 거예요. 자, 여기도 일단 리본은 몸체보다 진해. 그럼 그 진한 부분을 이렇게 칠해 볼게요. 야, 뭐가 강아지가 나오기 시작하죠? 음. 네, 이렇게 해서 전체 커다란 덩어리 안에서 그 안에 주요 요소들의 위치를 찾고 그 다음에 음, 밝은 면, 중간 면, 어두운 면, 밝은 면, 중간 면, 어두운 면 이런 식으로 해서 면의 색을 크게 삼 단계로 나눠서 무사는 하지 말고 그렇게 해서 칠해보고 나면 도화지 화면 위에 이렇게 올라오기 시작하는 거죠. 하나하나를 그리실 단계는 아니에요. 그래서 커다란 입체적인 면의 구조를 먼저 드러내는 게 훨씬 더 중요해요. 털은 질감이기 때문에 질감은 좀 더 나중에 마무리 단계에서 표현해도 늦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먼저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거즈로 문질러 주시는 거죠. 자, 문지를 때 요령. 자, 가볍게. 자, 이렇게. 어느 방향으로 문지르느냐에 따라, 내가 어떻게 힘을 줘서 문지르느냐에 따라, 야, 털이 되네.
음.
<laughs> 자, 제자리에서 눌러 붙여야 되는 것들은 그냥 이렇게 제자리에서 퍼트리지 말고 그 안에서 딱 눌러지게, 여기도 제자리에서 까맣게 들러붙어졌으면 좋겠어 하는 데는 손으로 눌러서 문지르세요. 바깥으로 퍼트리지 말고. 자, 부드럽게 털처럼 번졌으면 좋겠어. 이렇게. 얘가 장모니까 이렇게. 그 다음에 이게 지금 까만 부분을 문질렀던 거니까 이게 굉장히 진하게 나오겠죠? 그럴 때는 좀 연한 부분으로 어떻게 문지르느냐에 따라서도 굉장히 효과가 달라집니다.
자, 이제 눈을 조금 다듬어 볼게요.
오늘은 강아지 형태를 그리기 위해서 간략한 그리드를 이용해 봤고, 그 안에 background 형태를 먼저 그려서 강아지 형태를 만들어가는 과정에 대해서 공부해 봤어요. 오늘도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